we <laughs> 영상 사진첩 만들기 새로 만들기 클릭합니다. 16대구로 열겠습니다. 영상을 편집하기 전에 프로젝트 설정하기부터 하겠습니다. 오디오 동영상 편집 세 가지 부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오디오 동영상 빼고 편집 부분에서만 설정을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사진을 추가할 때 사진의 길이를 여기에서 정해 줄수 있습니다. 보통 그러니까 0.5초 단위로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는데 저 6초로 맞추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장면 전환 길이도 여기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 1.5초로 되어 있는데 저는 2초로 맞추고 오늘 영상 편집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진 10장을 준비했는데 먼저 8장을 추가하겠습니다 여기 아까 설정에서 지금 사진 한 장당 6초로 설정을 했잖아요 아마 이게 사진 한 장당 6초씩 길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각 컷마다 장면 전환 효과를 줬습니다. 그리고 레이어 스티커에서 감성 폴라로이드 또는 폴라로이드 사진이라는 스티커가 있습니다. 그두 개를 다운받으셔가지고, 열어보셔 가지고 원하는 거, 자기가 모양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전맨 앞에는 그냥 표지 겸해서 좀 하얀색 배경이 큰 것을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 사진에는 감성 폴라로이드 스티커를 하나씩 차례대로 추가를 하겠습니다. 추가하면서 사진의 길이와 스티커의 길이를 맞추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두, 두 장은 사진 두 장이 들어갈 수 있는 스티커를 선택을 했습니다. 앞에서부터 사진 클립을 선택하고 펜앤줌 기능을 이용해서 사진의 위치를 조금씩 조정을 해줄 겁니다. 이 사진하고 내가 추가한 이 스티커의 위치가 잘 맞지 않잖아요. 요거를 잘 맞추어 주기 위해서 펜앤줌 기능으로 사진, 내, 내 사진이 잘 보이도록, 잘 보이도록 위치를 조정을 해주겠습니다. 시작, 시작 위치와 끝 위치가 이렇게 서로 같지 않을 때, 이렇게 등호가 있는데, 이게 연결이 안돼 있을 경우에는 시작점과 끝점이 서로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움직이는 효과가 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사진 클립을 선택하고 위치를 맞추어 줍니다. 화면에서 위치를 이렇게 원하는 곳으로 끌어 당기면 됩니다. 이번에는 등호 기호를 넣어보겠습니다. 등호 기호를 넣게 되면 시작점과 끝점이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플레이를 해보면 움직이지 않는 거죠. 네. 그리고 세 번째 사진 선택하고, 이번엔 아래쪽을 선택하고, 오른쪽으로 약간 움직여 놓겠습니다. 그 다음 사진도 위치를 맞추어 주겠습니다. 움직임이 없는 사진이지만, 펜앤줌 기능을 사용하면 약간 움직임이 있음으로 해서 동영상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사진은 인물이 지금 중앙에 가서 잘안 보이죠? 여기 사진을 두 장을 넣을 거라서 인물을 앞쪽으로, 앞을 먼저 채워줍니다. 그리고 뒤에 까맣게 배경이 보이지만 그거 상관없이 앞에 위주로 맞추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을 이쪽에 추가할 겁니다. 두 번째 사진은 레이어에서 미디어를 선택합니다. 선택하고 사진 하나를 더 추가합니다. 이렇게 추가한 거를 크기를, 크기를 이 앨범 크기에 맞추어 줍니다. 앨범 크기에 맞게 뒤쪽에 크기에 맞게 위치를 시켜 줍니다. 사진의 위치를 맞췄으면 이번에는 사진 클립의 길이를 맞춰줍니다. 클립의 길이를 스티커 길이만큼 맞춰주고 왼쪽 상단에 3개 점 클릭해 보면 여기에서 뒤로 보내기나 혹은 맨 뒤로 보내기를 클릭하시면 액자 뒤쪽으로 쏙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추가한 사진을 뒤에 액자 뒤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움직임이 있으니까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두개 앞뒤 움직이지 않게 사진 맞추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진, 그 다음 것도 앞에 있는 사진 인물을 먼저 위치를 정해주고요. 사진 한장더 추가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들어갈 사진. 크기를 맞추어서 뒤쪽 앨범, 앨범 크기에 맞게 위치시켜 줍니다. 그리고 클립의 길이는 맨 마지막이라 굳이 맞추지 않아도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3점을 눌러서 사진을 맨 뒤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인물이 지금 약간 잘려 버렸잖아요. 약간 잘려버린 거를 위치를. 이것은 사진 클립을 선택하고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대신에 앞에 앨범에 침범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움직여주세요. 앨범에 문구를 넣어줄 건데요. 오늘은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하지 않고 스티커를 이용해서 문구를 넣어주겠습니다. 스티커에 텍스트를 넣을 수 있는 스티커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게 그냥 일반 텍스트보다 예쁩니다 예뻐서 디자인을 따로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복해 텍스트 선택하고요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텍스트를 써야 되는데 텍스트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이거는 여기 보면 설정, 설정을 눌러 보시면 텍스트를 쓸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텍스트를 쓰고 위치는 원하는 곳에 위 아래 원하는 곳에 맞추어 줍니다. 텍스트 스티커 하나 더 추가해서 텍스트 추가하겠습니다. 이 스티커의 단점은 음, 글씨 크기를 내맘대로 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거. 이건 한 줄밖에 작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두줄 작성, 두줄 이상 작성이 안 되고요. 두줄 이상 작성이 될수 있는 스티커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 다음 문구도 스티커 선택해서 작성해 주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줄을 쓸수 있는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위칸 아래칸 꼭쓸수 있는 공간이 두 개인 것은 두 줄을 쓸수 있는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서체도 바꾸어 줄수 있습니다. 그런데 꼭두 줄을 쓰고 싶지 않을 경우에는 여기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스페이스바 공백 여백 하나를 꼭 주어야 합니다. 스티커 문구 입력하고 위치시켜 줍니다. 이거는 조금 길게 두 장에 맞추어 주겠습니다. 또 다음 문구 입력하기 위해서 스티커 선택하고 문구 작성하고 서체도 바꾸어 줘 보겠습니다. 여기서 글씨 크기를 늘리고 줄이고 하려면 이 전체를 전체를 늘렸다 줄였다 해야 합니다. 그게 조금 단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편집하고 있는 이 사진은 제페토라는 메타버스 그 아바타입니다. 저의 아바타라서 거기서 찍어서. 사진에 열심히 저장해 가지고 여기에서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문구까지 다 작성을 했으면 이번엔 음악을 추가하겠습니다. 오디오에서 음악 선택해서 플러스 키 눌러서 추가합니다. <목소리> 다 되었으면 저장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스티커를 굉장히 많이 사용했거든요. 그리고 장면 전환 효과도 계속 주었고 이러다 보니까 저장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지금 이거 8배속으로 하는 거라서 빨리 끝나지만 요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